여기에 벌레가 들어갔다면 믿겨져?
아니.
있는 게 이게 뭘까?
소세지.
이거 좋아하는 사람 손? <laughs> 엄마가 요거 집에 사, 안 사?
안 사.
안 사지? 여기에 들어있는 어떤 재료들 때문에 엄마가 이거를 안 사고 너네한테 못 먹게 하거든? 자, L글루탐산 나트륨이라는 건 뭐냐면 이 증진제야. 맛을 더 맛있고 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L글루탐산 나트륨인데 소세지는 뭘로 만드는 걸까? 돼지 고기로 만드는데 돼지 고기 하나만 들어가는 걸까? 유통기한 좀 길지? 사이도 들어있고 라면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첨가물 중에 하나거든.
라면.
또 소세지 색깔 어때?
먹고 싶게 생겼어.
어, 엄마가 집에서 만들어줬던 소세지 기억나? 햄.
어.
그 색깔 어때? 좀 연했지?
어.
맛있어 보이는 색깔, 먹고 싶은 색깔 팔리겠지? 이런 첨가물들을 넣으면 색깔이 예쁜 분홍색이 만들어지거든? 코치닐 색소가 벌레에서 나왔다면 믿어져? 선인장에 붙어있는 벌레거든? 근데 이 벌레를 이렇게 으깨면 체액이 빨간 붉은색을 띠어. 색소는 굉장히 많은 곳에 들어가거든? 엄마 이렇게 입술에 바르는 거 뭐야? 어, 립스틱에도 사용이 되고 딸기 우유에도 이 코치닐 색소가 들어가. 지도 예쁜 색상을 내기 위해서 뭐가 들어갔다? 이런 코치닐 색소들이 들어가. 그런데 이런 코치닐 색소는 우리 몸에 알레르기 반응도 일으킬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상 우리 몸에 이롭다? 이롭지?
않다.
어, 맞아. 우리 몸 엄마가 오랫동안 유아식 반찬을 만들면서 소세지를 쓰지 않았던 이유이기도 해. 자, 그럼 오늘 엄마가 산 이 소세지는 아빠 주지 알았지?